오늘은 10월 2일 주일입니다. 이 시간은 온 가족이 함께 예배를 드리는 가정예배 시간입니다. 말씀으로 지난 한 달의 삶을 돌아보시고 새로운 한 달을 다짐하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 다 함께 찬송가 216장을 찬양하시겠습니다.
성자의 귀한 몸 날 위하여 버리신 그 사랑 고마워라. 내 머리 숙여서 주님께 비는 말 나 무엇 주님께 바치리까. 지금도 날 위해 간구하심 이 옅은 믿음이 아옵나니 주님의 참사랑 고맙고 놀라워 찬송과 기도를 쉬지 않네. 주님의 십자가 나도 지고 신실한 믿음과 마음으로 형제의 사랑과 친절한 위로를 나 베풀게 하옵소서. 만 가지 은혜를 받았으니 내 평생 슬프나 즐거우나 이 몸을 온전히 주님께 바쳐서 주님만 위하여 늘 살겠네. 아멘.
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26장 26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. 마태복음 26장 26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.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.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. 아멘. 공생애 3년 동안에 예수님께서는 12명의 제자들과 함께 생활하시면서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해 주셨습니다. 그렇게 항상 제자들과 식사를 하셨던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고난의 길을 걸어가시기 직전에 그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식사를 하셨습니다. 예수님과 제자들이 마지막으로 나누었던 이 식사의 자리에서 예수님은 지금 저희들이 지키고 있는 이 성만찬 예식을 처음으로 시작하신 것입니다. 이처럼 성만찬은 주님께서 직접 제정해 주신 예식입니다. 예수님은 옛 언약의 그 유월절 식사를 제자들과 함께 다 마치시고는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서 완성하신 새 언약의 그 만찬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면서 성만찬을 제자들에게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.
그 옛적 하나님께서는 출애굽 구원의 역사가 있기 전날 밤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구원의 양식을 허락해 주신 것처럼 세상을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건져내시기 위한 그 구원 역사가 시작되는 그 밤에 새로운 구원의 양식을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저희 모두에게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. 12명의 제자와 같이 저희들은 이 새로운 구원의 양식을 먹고 마심으로써 주님께서 죽음으로 그렇게 이루어 주신 대속의 은총에 직접 참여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. 먼저 예수님께서는 떡을 들어 축복하시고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셨습니다. 이것은 바로 십자가에서 찢기실 주님의 몸을 상징하는 것입니다. 포도주는 주님께서 흘리실 그 피를 상징합니다. 그렇습니다. 예수님께서는 자기 백성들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. 그리고 십자가의 그 죽음을 통해서 이 모든 일들을 친히 완성하시고 이루어 주신 것입니다. 성만찬 예식은 죄사함과 그 주님의 영원한 생명에 참여하는 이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예식입니다. 이 예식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을 온전히 이룰 수 있고 그 은혜의 자리 가운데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. 저희 모두는 이 성만찬 예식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바르게 확립해 갈 수 있고, 그리고 이를 통해서 그리스도인다운 그 삶의 모습을 더욱 적극적으로 추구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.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역사, 그것이 얼마나 놀랍고 큰 은혜인지를 우리가 먼저 그것을 체험하고 이제는 다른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는 용기와 담대함도 생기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성만찬 그 예식의 중요한 의미를 더욱더 저희들의 마음속 깊이 새기셔서 감사함으로 이 성찬의 예식에 참여하시길 바라고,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깊이 기억하는 자리이며 거룩한 삶의 그 실제를 경험하는 성찬 예식을 통해서 주님을 더욱 깊이 생각함으로 이제는 죄로부터는 우리의 삶을 온전히 돌이켜서 예수님처럼 그렇게 거룩한 삶의 자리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. 그리고 위로부터 허락하여 주시는 진정한 평안과 평화를 덧입으셔서 그 가운데 얻게 되는 힘과 용기 가운데 앞으로 생명을 세우고 살리는 그 귀한 일에 마음껏 주님의 손에 붙들림 바 되어 쓰임 받으시는 그런 복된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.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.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, 이 시간 주님 앞에 선 저희 모두가 살을 찢기까지 끝까지 사랑해 주시는 주님의 놀라운 사랑을 기억하게 하시고 가장 귀한 보혈을 저희들을 위해 아낌없이 남김없이 흘리신 그 큰 은혜에 감사하게 하여 주시고 그 은혜와 사랑을 마음에 깊이 새기게 하여 주시옵소서. 그리하여 주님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저희들도 끝까지 따르게 하여 주셔서 이 세상 속에서 주님의 뜻을 이루고 그리스도인다운 그 삶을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다함없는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살이 찢기시고 피를 흘리시며 그 생명을 다 내어 주시기까지 사랑하신 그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며 주님 닮아가는 그 성도의 삶을 살아갈 것을 다짐하는 영락의 온 가족들과 주님의 백성들 그리고 그들의 삶과 신앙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. 아멘.